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치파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육아는 아이템빨이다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시청자분께서 분유 한 통을 보내오셨어요. 분유 한 통 소개시켜달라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분유는 영유아기 때 사용하면 좋을 분유인데요. 바로 독일 분유입니다. 독일 분유! 이 분유가 무전분 분유로 요즘 엄마들 사이에서 매우 핫한 분유라고 하더라고요. 무전분 분유로 소화력을 높여 장부담을 줄여주고 우리 아가들의 게워냄 증상도 줄여준다는 분유, 바로 힙분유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영유아기 아가들을 키우고 있는 부모님들이 선택한 분유, 그 분유가 어떤 분유인지 지금 영상으로 함께 하시죠. 모든 엄마 아빠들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으면 모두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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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 소개시켜드릴 분유는 바로 이놈입니다. 이놈! 힙바이오 콤비오틱 프레분유. 야! 제품 소개! 첫 번째는요, 이 힙분유 같은 경우는 모유를 기준점으로 에너지 함량이 조절된 분유라고 합니다. 이 힙분유는 우리 아가들이 필요로 하는 1일 에너지에 대한 새로운 과학적 영양소 지침에 따라 조제량을 새롭게 조정한 분유라고 합니다. 와! 두 번째는요, 다중불포화 지방산 함유량이 증가된 분유라고 합니다. LCP는 다중불포화 지방산의 약자라고 하는데요. 우리 아가들의 시력과 운동 능력을 최적으로 발달시켜주는데 도움을 주는 중요한 영양소라고 합니다. 우리 아가들은 생후 몇 개월 동안 충분한 양의 LCP를 스스로 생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별도의 식품으로 섭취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 힙분유에는 LCP 함유량을 증가시켜서 나온 분유라고 합니다. 우와! 세 번째는요, 이 힙분유가 독일 분유라고 했잖아요. 새로운 EU 지침에 따라 ARA, DHA가 추가된 분유. 모유를 먹는 우리 아가들은 이 ARA 성분을 자연적으로 섭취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모유를 먹지 않는 영유아기 같은 경우는 모유를 먹는 영유아와 비교했을 때 지방산의 편차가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힙분유에는 DHA 및 ARA의 조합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만든 분유라고 하니까 요즘 영유아를 키우시는 엄마분들이 왜 이렇게 선호하는지 알 것 같네요. 네 번째는요, 최상의 품질의 유기농 이유식 분유. 이 힙분유는 유기농 재료들을 사용해서 분유를 제조해서 우리 아가들의 건강까지 생각한 분유라는 것. 다섯 번째는 무전분식 분유. 이 힙분유는 무전분식 분유로 매우 유명하더라고요. 전분이 있는 분유와 없는 분유의 큰 차이점은 우리 아가들이 분유를 먹고 난 다음에 바로 그 포만감에 있는데요. 전분이 있는 분유는 소화가 천천히 되어 우리 아가들의 포만감을 지속시키는 반면, 무전분식 분유는 소화가 잘 되어 우리 아가들의 장부담을 줄여주고 게워냄 증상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힙바이오 콤비오틱 프레 분유. 일단 딸 때는 이렇게 이 부분을 쭉 뜯어주면 돼요. 겉에 상자가 종이로 돼 있어요. 똑! 똑! 하면 내부에 스푼 하나, 이렇게 포장이 된 팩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 아무것도 없어요. 시청자분께서 이 힙분유를 사용할 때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이렇게 이 통 하나를 준비해서 그냥 이 깍은 버리고 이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 부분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뜯어서 사용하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진공 상태가 돼서 더 수분기가 안 들어가고 관리하고 분유 탈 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 팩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포장을 벗겨서 원팩 딱 이렇게 눌러서 보관하고 사용하면 더 좋다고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오늘은 육아에서 빼먹으면 안 되는 육아템, 바로 영유아용 분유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무전분 분유로 유명한 힙바이오 콤비오틱 프레 분유를 소개시켜드려 보았습니다. 정말 다양한 분유들이 많거든요. 우리 아가들 병원, 조리원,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도 먹여야 되는 이 분유, 체질에 맞는 분유 찾기가 정말 힘들어요. 많은 엄마 아빠들도 공감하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엄마 아빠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육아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빠이! 빠빠이! 뿌잉뿌잉! 아직 영상 안 끝났어요. 벌써 끄는 건 아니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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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을 누르시면 구독이 되니까요. 구독을 누르시고 편안하게 최신 리뷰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댓글, 띵동띵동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